한국인의 노동시간이 OECD 국가 중 5위이다. 한국인의 행복지수가 OECD 국가 중 35위이다. 등등 여러가지 지표에 OECD라는 단어가 단골처럼 등장하죠. 유튜브 댓글로 OECD라는 인용이 아주 많은데 OECD가 정확히 무엇인지, 가입 시 이득은 무엇인지 등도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조사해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할게요. OECD는 경제협력개발기구의 약자로 세계 경제 문제에 공동으로 대처하기 위한 정부 간 정책 논의 및 협의기구예요. 개방된 시장경제, 다원적 민주주의 및 인권 존중이라는 3대 가치관을 공유하고 있는 국가들의 정책 담당자들이 모여 상호 간 경제정책의 개선을 촉구하거나 국제적 정책 협조를 추진하고 있죠. 경제협력개발기구는 2차 세계대전 이후 붕괴한 유럽의 경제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설립되었어요. 2차 대전이 끝난 뒤 미국의 국무장관 조지 마셜은 유럽에서 공산주의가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고 황폐해진 동맹국의 경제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목적으로 130억 달러를 유럽에 원조한다는 유럽 부흥 계획을 발표해요. 이 계획을 미국 국무장관의 이름을 따서 마셜 플랜이라고 부르는데, 원조를 받는 유럽의 국가들이 마셜 플랜을 집행하기 위해 설립한 기구가 OECD의 전신이 되는 유럽경제협력기구 OEEC예요. 미국의 원조가 끝난 후 독일을 제외한 유럽 국가의 경제력이 전쟁 전 수준으로 회복되었는데, 본래의 목적을 달성한 유럽경제협력기구는 미국과 캐나다를 새로운 회원국으로 받아들이면서 경제협력개발기구로 확대 개편되었어요. 그 뒤 일본, 호주 등이 가입했고 1994년 이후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멕시코, 체코, 헝가리, 슬로바키아 공화국 등이 가입하여 현재 회원국이 38개국으로 확대되었죠. 경제협력개발기구의 회원이 되기 위한 기본 자격은 다원적 민주주의 국가로서 시장 경제체제를 보유하고 인권을 존중하는 국가이기만 하면 되지만, 경제협력개발기구 가입국 중 유럽 선진국의 비중이 높고 정치제도의 투명성과 정당성, 사회보장제도의 유무, 법체계의 완성도, 경제발전 잠재력 등 가입하기 위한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주로 선진국 국가들이 포함된 국제기구로 알려져 있어요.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정책 분석을 통해 각 국가의 정책적 조언이나 권고하는 것을 핵심 업무로 수행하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회원국 및 주요 비회원국에 대한 광범위한 통계 자료가 필요해요. 그래서 경제협력개발기구는 경제국, 교육국, 고용노동사회국 등이 전문성을 가진 여러 사무국의 부서에서 분권적으로 통계를 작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위 부서로 통계정책위원회를 두어 통계의 일관성과 품질을 유지하고 있죠. 또한 경제협력개발기구는 국가 간 비교 가능성이 있는 통계 작성을 위해 개별 국가로부터 필요한 통계를 입수하고 국제통계 기준과 방법론을 개발하여 신뢰도를 높여왔어요. 사실상 여러 국가에서 신뢰도가 높은 통계 자료를 수집하고 통일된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는 지표가 경제협력개발기구 통계 이외에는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경제협력개발기구의 통계를 신뢰하고 두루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의 국제사회는 상호의존성, 즉 세계 어디선가 발생한 사건이나 한 국가의 행동이 다른 장소나 다른 국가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각국의 정책 결정권자들이 직면하는 문제들도 복잡해지죠. 어떠한 목표를 세우고 어떻게 달성해야 할지, 독자적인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국가와 협력이 필요할지 등에 대해서도 쉽게 알기 어렵고요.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지식과 정보, 그리고 믿을 만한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이에요. 특히 특정 분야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정책 수립 과정에서 권위 있는 의견을 낼 수 있는 초국가적 전문가 집단의 도움이 필요한데, 경제협력개발기구를 비롯한 대부분의 국제기구는 이러한 목적 아래 설립되었다고 보아도 좋아요. 여러 국제기구 중에서도 경제협력개발기구는 특히 세계 주요 선진국들이 가입된 국제적 의사결정기구예요. 그래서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한다는 것은 국가의 위상이 향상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Made in Korea 제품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한국 서비스의 수출과 해외 건설 수주와 같은 무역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국가의 신용도도 높아질 수 있어요. 특히 국가 신용도 향상은 외국계 투자자들의 투자를 증가시켜 국가 경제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게다가 경제협력개발기구의 일부 회원국들은 공공사업 입찰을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에만 한정시키고 있으며 외국계 은행의 국내 지점 설치도 회원국에 한정하기도 해요. 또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세계 최고의 경제정보 공급처예요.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제공하는 정보와 제반 기능을 적절히 활용하면 국제사회의 불확실성과 빠른 변화에 대응하기에 유리하죠. 또 선진국 간의 새로운 국제경제 규범과 질서의 전개 과정에서 고립되지 않고 주도해 나갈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하고요. 하지만 경제협력개발기구 가입은 새로운 경제제도와 규칙을 받아들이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많은 제도 변화를 수반해요. 여기에는 한국 경제의 개방, 자본시장 자유화, 각종 정부 규제 철폐 등이 포함되죠. 외국인의 투자 제한 업종을 없애거나 각종 정부 규제를 철폐하는 등 자본시장에 대한 정부의 통제력이 약화할 수 있고, 섣부른 경제 개방은 국가 경제의 몰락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1996년 우리나라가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할 당시에도 지금 이 시기에 가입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칠게요. 다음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혹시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두뇌질주였습니다.